운동훈이랑만 팀 안 하면 돼요?
아, 씨발, 재밌어.
걔네들 너무 열심히 안 뛰었어.
야!
다급하다.
야!
아니 아니 내가 잡을게.
오, 진영.
아, 나이스 바퀴 좋아. 나이스.
오, 좋았다.
오!
오! 와, 정식이 형.
오.
어, 정식, 정식이야.
정식이 형 화났다, 지금.
해!
와, 정식이 형. 우리 지금 제대로 당했다, 지금.
나이스.
앨런! 아!
마무리. 아! 앨런 반대 있어요.
나이스 아키사. 야!
아, 좋아, good, good.
좋았는데.
반대 갔는데. 슛! 야! 야, 경기 좋았다. 우리야, good.
야, 잘 때렸다, 잘 때렸다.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오.
와!
나이스.
아이고. 아. 나이스.
형! 좋다, 오! 아,
오.
힘 좋았다.
오.
아, 정식이 형!
아, 정리야, 뭐하냐?
이거 못 막아, 이거 못 막아.
와, 빠르다, 빠르다.
빨라, 빨라.
나이스, 나이스.
오, 정식이 형.
한 골 더.
와, 정식이 형 좋았다, 이거. 인정, 인정.
반대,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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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종료 일 분 전입니다.
나이스!
형, 마무리해야 돼!
침착하게! 와, 까비!
내가 못 막는구나.
오.
아,
앞으로야.
어, 여기 강하다? 잡고!
오. 와. 됐다, 간다! 와! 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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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어부지리, 어부지리. 어부지리, 어부지리.
지리 지리네.
지리, 지리, 지리.
누구야? 우리가 내가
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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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그렇지. 영훈아!
뒤로 빼!
바로, 바로. 그렇지. 아!
끝. 끝.
나이스다.
존나 좋다, 근데.
그렇다니까.
진디!
오.
성훈이 형.
Nice. 아, 진짜 good.
Nice, nice. 아, 바로 타이밍 나오는 건데 이거.
때린다.
괜찮냐?
네.
안돼, 때릴 사람.
Nice.
오, nice.
아하. Good.
Wow.
여기다. 그치. 가운데.
야!
힘들이.
아이씨.
아.
마무리.
Wow!
Nice.
오, nice.
Nice. 아, 아, 정범이.
Nice, nice.
뒤로 얼마 갖다 대고 해. 와, 새끼야, 와. Nice.
오!
야, 잡고 해.
야, 야, 잡고 차 임마, 잡고.
오!
Nice! 아, good, good, good.
야, 잡고 해.
정건 good, 정건 good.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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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패스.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아, 진짜.
오!
때린다.
아, 씨, 미안.
진짜 때리냐? 미드공 받아야 돼.
어느 팀 감독이세요? <laughs> 감독님이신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이씨, 뭐야?
뒤에, 뒤에. 야!
오, nice!
야! 강재야!
아니었어.
야, 씨발 미쳤다, 진짜.
Nice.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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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더냐!
와!
제발! 아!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형, 줘!
와! 자, 끝낼게요. 스타트, 스타트.
화이팅, 화이팅.
내가 봤을 때 오늘 오늘 정식이 형 놓치면 일 난다.
Nice, 잘 뺐다. 신들이.
어우.
아. 와, 씨. 개치열하다. 진짜.
이거 들어가는 건데 왜 막았어?
분명히 공찬을 보면서 공부를 많이 해왔는데 써먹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아무래도 좀 좁아갖고 큰 데면 모르겠는데.
<laughs> 맞아. 오!
왔다.
저거랑 가운데.
됐다, 됐다. 엘러지 들어가는 거 봐.
됐다.
밀어.
됐다. Nice. 와!
와!
Nice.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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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윤기형.
해보자. 원팀으로 이겨보자.
<laughs> 오! 진영 어디가? 야, 핸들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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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뻔하게 해. 영 대 영 무효. 우와, 진수 화났다 씨.
야, 진수 약 빨았다.
와, 진수 방금 슛 지렸다.
야.
와. 김동훈 부동 장난 아님? 와, 잘 또, 야, 윤기형 진짜 탈압박 장인.
오, nice nice.
와, 하.
까비 까비 까비.
Good shot, good shot.
어, 가슴 좋았다. 가슴 좋았다.
아, 우진님이 잘 풀어줬는데. 까비. 아, 상봉이 형 나다. 아, good.
오. 오.
홀란드 세 번 접었다잉.
어이구.
오, 상봉이 형, 와, 삼 대 일!
오. 슈팅 슈팅함.
쉐링엄? 뭐하노?
슈팅함. 안 들어갔어.
뭐해? 아, 와!
해야 돼. 오.
진영아! 잘 꽂차지? 어, 찬영, 논스톱 패스 good!
야, 이 개개념인데. 아.
아, 찬영이 좋았다. 까비. 진수 상범이 진짜 안정적이다.
진상?
어, 진상이.
그렇네.
좀 그렇네. 오, 오, 와, 아우. <laughs> 잠깐 터졌다. 어, 텐션 개 떨어지는 라인. 사이 개 떨어지는 라인. 어? 아. 오! 오! 아니야, 아니, 위험해. 이거, 이거 수비 쉽지 않아. 와, 근데 저 상태에서 슛을 만드네. 윤기형, 윤기형! 아하이!
아, 김동훈의 이런 실수.
찬영, 찬영! 이 대 일, 이 대 일! 자!
이건 넣어야 된다.
야! 와! 지순이야!
어, 양쪽 키퍼 너무 다.
어, 좋게 갔어. 아, 상범이 형 good 수비.
오이야?
어, 트래핑 줬어!
패스가 되는데?
와, 씨, 저기서.
야, 이걸 슛을 차네.
전방 압박이 너무 좋아, 김동훈이. 저거 이겨내야 돼. 진짜 쉽지 않아.
오, nice trapping.
와. 와.
야, 김동.
<laughs>
정권이 잘 막네. <laughs>
정관이 씨. 어, 뭐해, 뭐해, 뭐해?
영 대 영 끝.
어우.
머리 아끼지 말라.
멀었어. 때려. 야!
어 뭐야 뭐야 어.
와!
오.
야, 같이 뛰어 들어가. 그냥 믿고 들어가. 알아서 가겠지 공.
막아줘, 막아줘야 돼, 막아줘야 돼.
오.
오, 오늘 지원이 좋네.
형형 붙어요?
아, 경기 좋아.
오.
사이드가 없어, 사이드가 없어, 사이드가 없어.
야, 야.
아! 어, 오! 진짜 욕심 부려도 돼. 잘하잖아.
아! Nice, nice 킥.
그냥 욕심 부려.
야, 야, 아, 좋아, 씨.
야, 야, 뭐야?
아.
아, 일어나 고. 밑에서 받아줘야 돼.
어, sorry sorry sorry.
야, 반대.
와! 나이스. 와.
아.
와, 형 찢었다. 와.
아, 오늘 정신 놔두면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넣으면 됐어.
아, nice.
Nice, nice, nice.
왼발 찢었다.
아, 공격 축구 아니야 그거. 나이스.
오.
반대. 뒤한다. 나이스. 오, 뭐야? 아.
이 분 남았습니다.
나이스.
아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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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멀리, 멀리.
수비없다, 수비없다, 수비없다.
왜? 안돼 안돼.
아.
반대 있다.
나이스.
와이.
와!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야, 씨. 오. 살렸다. Nice, nice.
보고.
Nice. 아!
이게 팀이다.
와, 와, 지금 패스 봐라.
아, 지렸다 패스.
아, 이게 팀이야. 어디, 어디, 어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뒤에, 뒤에 없다, 뒤에 없다. 안 됐어, 안 됐어. 나이스.
아하!
있다. 간다.
오진 good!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숨 고르고 숨 고르고 숨 고르고 숨 고르고 숨 고르고
압박해! 뛰고 있어!
벌려줘야 돼. 사이드로 벌려줘야 돼.
숨 고르고
사이드. 없어 없어.
Good! 나이스. 승민이 go! 야!
오진! 자꾸 천천히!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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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천천히.
나이스!
아이고 씨.
야, 씨.
때려, 때려.
아, 패스 그 부정확해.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못 내.
나이스 오진!
마무리.
나이스!
바이 바이 바이.
잡고 오진! 나이스! 나와 나와 나와!
가자 가자 가자.
이 분 전입니다. 이 분 남았습니다.
아.
아, 성공이 good, good, good. 사이즈 조용 사이즈.
가운데. 안돼 안돼 여기 위험해 위험해.
사이즈 사이즈. 오진 나이스 아웃. 진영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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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 척하면서 내려. 아 nice. Nice. 아 nice nice.
오른쪽.
Nice 진수.
오. 에런이 형 구 초 한치. 소림거리인데 약간?
네 얼굴한테 맞고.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어, 성공이 형 잡았다.
오케이. 야 벌려줘 벌려줘 벌려줘.
오.
아, 정식이 형 씨.
아, 머리 아끼면 진다.
광재야 머리로 막아.
쉽게 줘. 상범형 있잖아.
야, 야, 미안, 미안, 미안.
너 이거 못 막았으면 너 개욕 먹었다 광재야. 나이스 패스.
형 때려. Nice nice.
쟤 왜 저래? 뭔데 저거?
미끄러져, 미끄러졌어.
텐션 떨어뜨리지 말라고.
테니스.
나이스.
아, 좋다. 야!
와.
오, 고리 나이스.
아, 윤경 탈압박. 와. 와. 상범이 형 세레머니 해야 된다 이거. 와, 미쳤다. 와.
아까 얘기했던 그대로.
<laughs> 윤경 흥분했다.
빨리 돼, 빨리 돼.
정시 오른발? 아. 이런 거 헤딩으로도 막을 수 있다? 들어갔어? 골, 골.
골.
오, 뭐야? 어? 와, 씨, 돌에, 돌이다, 돌. 야, 방금 윤.
아, 저기 좀 무섭다 근데 일론이 형. 정신 못 차게, 일론이 못 차게 해야 돼.
앞에서 막아야 돼, 앞에서.
어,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건 뭐냐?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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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뒤에 있었어요. 들어줘야 돼, 들어줘야 돼.
아, 진짜 벌려줘, 벌려줘.
아이고.
벌려줘야 돼.
주고, 주고, 주고. 아, 이런.
나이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다.
천천히. 아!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됐다, 됐다. 나이스. 정답. 정답.
나이스, 나이스.
엘러.
정말 디펜더 잘한다.
아, 너무 좋았다. 이번 경기 너무 좋았다. 세레모니 한번 해줘요. 형제.
나 축구 느낌이긴 했는데.
오.
나이스.
나왔어.
집중해.
바로 바로. 내가 내가 반대 내가 반대 내가 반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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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광재야, 그렇지.
정신 때려야 돼.
아우.
어. 자꾸야, 정신 차려. 이렇게 튀어.
아, 차지 말고 미안 미안.
정신 뒤로.
우와, 제발. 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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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거 까비. 올라가 어제 앨런이 올라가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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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광재야.
야! 야, 저거는 네가 살려야 돼.
광재 광재.
그런 거는. 야, 무조건 주지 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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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됐다.
제발. 야, 광재 있어 광재 있어.
밀으면 안 돼, 밀으면 안 돼. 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 이거 반칙 아니지. 반칙 아니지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 이거 반칙 아니야.
뭔가 공 공간들.
논란 만들지 마. 이씨. 논란.
진짜 나발 걸렸다 이거.
논란 논란.
발 걸렸다 이거 병호야, 잘 받아줘. 어? 너 약간 지금 평범한 적 있는 것 같다 약간.
아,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광재 천천히. 우리 너 뭉쳐 있어 뭉쳐 있어.
돌아, 돌아, 돌아.
어이.
아하. 진영한테 한 골 막은 거야. 진영이 한 골 막은 거야. 지금 공격이 없어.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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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걸렸어 걸렸어. 됐다 됐다.
오, 나이스.
우와 아.
아.
광재야 광재야 끝까지 nice. 광재 good. 광재 good. 광재 good. 밟아줘 밟아줘. 진영이 진영이.
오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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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나이스.
엘런이 퍼져요 퍼져요 퍼져요.
야.
아이고, 씨.
아우. 아, 아, 헤헤헤헤헤.
아, 진짜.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아, 김정구.
아프다고. 광재 광재 나이스 나이스. 야 때려 야 때려.
때려, 봐!
그렇지 때려 줘요.
아이.
가운데 가운데.
짝지, 짝지. 지영, 천천히. 너 연습했던 데야, 연습했던 데야.
이번 침착하게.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헛배.
와.
아,
아, 왜 넘겨? 아, 진영아, 빨리 줘줘, 빨리. 아, 진영아, 잡아! 잡고 해!
어, 나이스 진영.
형 돌려, 바로!
진영아. 와!
와.
야, 이씨, 너 뭐야? 야, 이씨, 너 뭐야? 야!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야.
와! 야, 좋아!
야. 아, 형 나이스. 하나, 하나, 하면 돼. 와, 뭐야, 이거.
아, 나이스. 어, 유튜브 보겠는데? 하나만 더.
공격. 됐다.
열렸다.
공격이 됐다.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네.
자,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잡고 천천히.
하나 제발.
옆에 있다. 여기 여기.
오!
와!
천천히 천천히.
야, 앞에 있다.
와! 나이스! 와, 상범이 형 진짜 뭐야? 와, 저거. 와. 와, 상범이 형 저걸 막았어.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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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야, 안돼, 안돼. 왔다, 우리 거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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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아! 조심히 괜찮으세요? 해! 아! 준호 위험, 준호 위험해. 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야, 광자, 광자, 광자 빨리 줘야지. 아!
아, 아니야, 아니야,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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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기다려. 파울? 아, 이 파울이야.
오케이,
진영아, 몇 분이야?
삼십구 분, 삼십구 분.
야, 다음 판 다 이기자.
오케이, 이연승, 이연승.
오케이, 이연승 가자. 그래, 집중 한번 하면. 아, 오진 좋아.
와. 아유, 광자, 광자.
형!
사이드.
자.
아유.
계속.
나이스. 반대.
될거래, 될걸.
한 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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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왔어. 아, 아깝.
나이스, 오진 돌고. 아, 힘들어. 에이, 씨. 미안, 미안, 미안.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안돼. 마무리.
쉬어.
와, 성공이야.
나이스! 자꾸 천천히, 천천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이스 캐치.
잘했어, 잘했어. 신들이 가자. 신들이 가자. 사오리 편이야. 사오리 편이야. 신들이 천천히, 천천히. 신들이 때려.
마무리.
나이스! 야, 이거. 신들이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때려, 때려. 천천히, 천천히.
와우.
아, 나이스. 성형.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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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사이드 벌려주고, 사이드 벌려주고.
어? 아, 나이스. 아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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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이런.
뺏기면 좆된다, 뺏기면 좆된다. 아. 프로가 아니잖아, 우리가. 어, 우리 지금 자리 좋아.
저봐, 팔 안 쓰면 저렇게 돼.
한번요. 아이고, 들어온 줄 알았어.
어, 안 돼. 오. 약간 주면 바로 때린다. 아, 오늘 진수 컨디션 미쳤네.
우와.
됐다. 아, 그냥 때리지.
왜 접냐.
진수 슛!
와, 미쳤다, 진수.
야, 진수도 왼발 슛이 좋네.
야, 진수야, 세레머니 해야 된다, 이거. 미쳤다. 오, 진수.
우와.
아, 하지만 윤기영이 있다. 하지만 윤기영이 있었다. 윤기영 세레머니. 아.
주면 안 돼.
와, 와, 원터치.
동훈아, 슛 해야 돼. 골 넣어야 돼. 못 넣으면 진다 생각해.
야, 그냥 진수 줘, 오늘. 다 필요 없어. 위험하다.
괜찮아, 괜찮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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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삼 대 일, 삼 대 이, 삼 대 이.
찌링업, 찌링업.
와.
진들이.
야, 이거 끝까지 모르겠다. 끝까지 모르겠다, 이거. 야, 동훈이 잘 좋은 거 끊었다.
마무리.
야, 베르나르도 실바, 베르나르도 실바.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세레머니 하셔야 됩니다, 세레머니. 세레머니. 아, 그.
야, 이건 어쩔 수가 없다.
김동훈 진짜 개행복 축구하네. 와. 동훈아, 세게, 세게 박아. 아, 야이씨. 김동훈 세레머니, 세레머니. <laughs> 아이씨, 안, 안 들어가는데? 오오오. 근데 반칙 아니야.
잠깐 교체할 수 있어요?
어?
왜요? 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오진!
아, 오진, 오진, 오버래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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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버래핑!
야,
오. 어, 뭐야, 뭐야. 와.
진수, 진수, 진수 가나? 와, 진수, 씨. 와.